잠언 23장 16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부모가 자기 아들과 딸에게 어떻게 하면 형통한 자녀로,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가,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은 젊은이에게 주신 책입니다. 앞으로 살 날이 많이 남아있는 젊은이에게, 자녀들에게 주는 지혜의 말씀이다. 17절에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라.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계속 부러워하면 결국은 그들이 하는 대로 살게 돼 있습니다. 자기도 그렇게 하고 싶고 그렇게 되고 싶으니까 결국은 그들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왜 악인은 저렇게 잘 될까? 왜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성공하고 큰소리치고 저렇게 교만하게 살까? 어떤 때는 예수 믿는 사람이 더 어리석어 보이고 덜 떨어져 보이고 융통성도 없어 보이고 약간 모자란 듯 보이고, 왜 그럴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좀 마음이 심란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 모든 것의 허무함, 그 모든 것의 결과를 기억하라. 부모가 자녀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네 인생을 성공해라. 자, 그렇게 하면 그가 지혜로운 자가 될까요? 악마와 같은 악한 자가 될까요? 부모를 행복하게 만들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요? 하나님의 사람의 가는 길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가는 길은 길 자체가 틀린 거예요. 길 자체가 틀린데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정녕 그렇게 되면 네가 결코 잘못되는 일이 없을 거다. 장래가 있을 것이다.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히브리어로 장래라고 하는 이 말은 몇 년 후, 몇십 년 후가 아니에요. 심판의 자리까지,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그 긴 시간의 장래를 의미하는 거예요. 먼 장래를 보면서 우리는 긴 시간을 살고 있는 자들이니까 그때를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수평 이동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늘 환경이 좀 힘들다, 어렵다. 그럼 좀 자리 옮겨가지고 거기다 또 자리 깔고, 환경이 변화되기를 바라고 환경만 바꾸려고 하는 자가 아니고, 똑같은 환경 가운데 살지만 그 바람에 밀려서 수평 이동이 아니라 수직 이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마음을 두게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성공과 형통을 자꾸 그리워하고 나도 일확천금 어떻게 안 되는가? 어떻게 좀 인생 역전은 안 되는가? 헛된 꿈을 꾸면서 인생을 허비하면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들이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수평이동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밀려서 사는 사람도 아니고 더 좋은 환경을 찾아서 나도 누구처럼 되고 싶다고 그래서 기웃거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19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서 내 마음에 바른 길로 인도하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는 들으라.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 이전에 듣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듣지 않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에요. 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혜로운 사람과 동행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는 지금 그가 누구와 같이 있는가, 지금 누구와 놀고 있는가, 누구와 동행하고 있는가, 분명히 같은 사람이 될 겁니다. 술을 즐겨하는 사람, 고기를 탐하는 사람과 같이 하면 결국은 놀고 먹는 사람이 된다. 쾌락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고 만다. 그 영향을 받아서 결국은 좋지 않은 길로 간다. 성경은 말합니다. 20절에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라. 게으른 사람, 잠자기를 좋아하는 게으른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라. 결국은 다 떨어진 옷을 입는 자가 되고 말 것이다. 그러면서 22절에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너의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청종하고 경히 여기지 말라. 효도라고 하는 것은 부모를 존중하는 겁니다. 효도는 내가 용돈 조금 주면서 부모를 구제하는 게 아니에요. 효도는 늙은 사람을 불쌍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부모의 권위와 부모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는 데서부터 진정한 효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아우, 저 늙은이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존재 가치가 없다는 거잖아요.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어떤 경우에 있다 할지라도 그 존재를 기여기는 데서부터 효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부모는 아무리 늙고 힘이 없어도 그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고, 이 지상에서 유일하게 자녀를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부모밖에 없어요. 형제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친척도 그렇게 하잖아요. 더군다나 친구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 되는 걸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은 나를 낳은 아버지고 어머니예요. 그가 나를 도울 힘이 없어도 그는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모를 존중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말을 들어야 되고 그를 따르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24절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부모는 언제 기뻐하는가? 첫 번째는 의인의 아비는 크게 기뻐한다. 두 번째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그 부모가 즐거워한다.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워한다, 기뻐한다. 반대로 말하면 악인을 둔 아버지, 내가 낳은 자식이 악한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 너무너무 나쁜 영향을 줘요. 그러면 그 부모가 그 자식을 낳은 것으로 얼마나 후회하겠어요? 얼마나 슬퍼하겠어요? 진정으로 효자가 되는 길은 내가 의로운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의로운 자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선한 자로 사는 것입니다. 불의한 자식을 둔 아비는 평생 그 고통을 잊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성경은 말하잖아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아버지는 좋은 걸 주지 않느냐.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물론 악하다고 해서 부모가 그 자식을 버리는 건 아니지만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때 거기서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 지혜로운 자식, 지혜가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걸 알고 그 길을 가는 자녀를 둔 부모가 기쁜 것입니다. 26절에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달라. 참 오늘 이 시대가 자기 마음을 부모에게 주지 않아요. 그래 약간의 관심을 갖는 정도죠. 부모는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그러면 자식도 부모에게 마음을 진정으로 주고 부모에게 지혜를 배우고 인생을 배우는 것이 참 유익하다 하는 걸 항상 기억하고 부모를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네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26절에 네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이 내가 누구냐? 부모예요. 자식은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생각, 부모가 가지고 있는 철학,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이상, 그 부모가 살아왔던 과거, 그 부모가 살고 있는 삶, 이런 것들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그게 효도예요. 그 부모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생각으로부터 삶까지 그걸 소중히 여기는 것이 효도입니다. 이 집안에서 태어났다. 내가 이 가문의 아들이요 딸이 됐다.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효도입니다. 생일날 자식이 뭐 큰 거 갚아주지 않아도 어머니 아버지 나를 낳아주신 거 감사합니다. 나를 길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내가 결코 그 기대에 헛되지 않게 내가 살겠습니다. 이것만큼 좋은 선물이 어디 있어요? 그것만큼 좋은 효자가 없어요. 아무 생각 없이 부모라는 존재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게 불효입니다. 부족하다 할지라도 부모가 하는 일은 무조건 옳다, 이런 마음이에요. 부모가 하는 얘기는 어떤 교훈도 다 그 뜻이 옳은 것이다. 그걸 인정해 드리는 것, 그런 마음으로 듣고 받는 마음, 그런 자식을 두면 부모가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얼마나 그 인생의 보람이 있겠습니까? 또 한 가지는 그런 자식 앞에서 부모가 잘 살려고 하지 않겠어요? 내가 부모 노릇 잘 해야 되겠다. 내가 막 살면 안 되겠다. 내가 저런 자식을 두고 이런 식으로 살면 되겠냐. 그런 마음을 부모 스스로가 갖지 않겠습니까? 자식이 장성했지만은 또 부모가 늙어가지만 그 부모가 자식 앞에서 야, 너도 나처럼 살면 좋겠다. 내가 가는 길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가 가는 길을 따라왔으면 좋겠다. 그것만큼 큰 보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과는 이런 관계 안에서 사는 것이 이게 참 행복한 것이다 하는 걸 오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방탕하게 자식이 되는 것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이방 여자를 따라가서 방탕하게 되지 않도록 해라. 한 번 거기에 빠지게 되면 헤어나올 길이 없다. 그런 여인은 사람을 해치는 강도와 다를 바가 없다. 한 번 걸려들면 결국은 파멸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걸 조심해야 된다. 또 한 가지는 술 문제입니다. 술을 보지 않도록 해라. 마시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보지 않도록 해라. 나는 매일 반주 한 잔씩 한다. 절대로 반주 한 잔씩은 안 됩니다. 나중에는 코가 빨개집니다. 그리고 사람이 살다가 힘든 일이 생기면 반주 한 잔이 아니라 반주 한 말씩 먹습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사람은. 조금씩 마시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마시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라. 내 자식에게 그렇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도 먼저 그런 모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31절 32절 포도주는 붉고 그리고 반짝이며 순하게 데려간다. 그것을 보지도 말라. 결국은 술에 취한 자가 되고 말 것이다. 내게 유익한 것들, 생산적인 것들, 그 좋은 것들, 그런 것에 내가 충만해서 다른 힘에 의지해서 살려고 하는 유혹에 빠지지 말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에 의지해서 살려고 하지 말라. 오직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도록 해라. 오늘 이 본문은 아버지가 어머니가 그 자녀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뒤집어서 말하면 부모가 먼저 그렇게 살아야 될 말씀이다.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나에게도 부모가 있으니 또 부모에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또 나는 아버지고 어머니이니 나는 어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지혜로운 자의 길을 걸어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우리를 보낼 때 그 아버지와 그 어머니를 통해서 보내셨고, 나도 살다 보니 또한 아버지가 되었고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나도 그렇게 살 뿐 아니라 또 내 자녀에게 이 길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내 자녀가 내게 즐거우며 행복한 열매인 것을 아버지 하나님 경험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장래가 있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그런 가정을 이루고 그런 가문을 이루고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